참예수님,
예수님.
예, 저는 올해 서품을 받은 1년차 신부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작년 이때 딱 이맘때 이 자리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신부가 돼서 이렇게 1년 만에 이곳 강정에서 미사를 봉헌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그동안 저도 그렇고 이 강정도 그렇고 많이 변했습니다. 미사를 봉헌하기 위해서 미리 강문을 적어왔어야 되는데요. 그러지를 못했습니다. 그것보다도 가장 큰 것은 제 게으름이겠지만 먼저 이곳의 분위기를 몰랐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바뀐 게 너무나 많아 보입니다. 건물도 많이 올라가고 그동안에 사람들도 많이 힘들어 보이는 분위기입니다. 정작 해결되어야 될 문제도 많이 바뀌었으면 좋은데 여전히 그런 것들은 마음의 상처가 되어 남아있어서 더 가슴이 아픕니다. 아무쪼록 이곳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표정을 통해서 그래도 하나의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. 무엇보다도 검게 그을린 그 모습들, 피부들을 통해서 그동안의 노고와 고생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편으로 더 죄송했습니다. 이곳 강정을 너무 많이 잊고 지내서 말입니다. 아무쪼록 이 안에서 잘 더 열심히 지내시면 좋겠습니다. 욕하면 네, 욕을 하고 싶은데요. 전 아직 1년 차라. 예. 아무튼 오늘 독서에서는 모세라는 사람이 나옵니다. 모세가 하느님과 새로운 계약을 갱신하는 이야기인데요. 새로운 계약을 갱신한 이유는 사람들의 욕심의 산물인 황금 송아지 때문입니다. 그 황금 송아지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과 회복하기 어려운 관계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모세라는 사람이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느님과 다시 계약을 맺는 이야기가 오늘 독서에서 나오고 있는데요. 그런데 인상 깊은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. 바로 만남의 천막이라는 단어입니다. 만남의 천막. 지금 우리가 미사를 봉헌하고 있는 이 자리가 딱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의 욕심으로 그리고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의 무관심들로 그러한 것들 때문에 이 만남의 천막 안에서 우리 모두는 이 미사를 봉헌하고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마주해야 할 주님은 누구이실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당연히 자비롭고 정의로운 주님이실 것입니다. 그런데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자리에 이 건물들은 아니라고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. 너무 하느님의 섭리와는 멀어 보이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 이곳에 자리하고 있는 이 건물들, 무기를 한 손에 들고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정의를 외치고 있으니 그 모습 또한 하느님의 섭리와는 정말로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 모세라는 사람이 하느님께 기도를 드리듯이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함께 마음을 모아 이 세상에 기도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. 한편 모세라는 사람의 기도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도 있는데요. 오늘 복음 독서 말씀에서 모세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. 주님, 제가 정녕 당신 눈에 든다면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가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 백성이 목이 뻣뻣하기는 하지만 저희 죄악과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당신 소유로 삼아 주시기를 빕니다. 어떻게 보면은 모든 책임을 모세 혼자 짊어진 듯 보이지만 그래도 이 모세의 역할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고생은 많이 하지만 무사히 그 광야의 여정을 건너갈 수가 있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미사를 봉헌하고 있는 우리들은 그 여정에 이 자리에 함께 하면서 함께 광야의 여정을 건너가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. 그렇게 우리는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새로운 강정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
아멘.
오늘 복음에서는 이 세상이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과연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참 고민을 많이 하게 하는 요즘입니다. 아무쪼록 모든 심판은 마지막 때에 하느님께서 해 주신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의 할 몫은 악이 누구이며 선이 누구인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듯이 그 자리에 앉아서 이 시대와 이 세상과 마주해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리의 의무인 것 같습니다.
아멘.
모쪼록 이 시대의 탐욕이, 우리의 죄악이 아들 손자를 거쳐서 3대, 4대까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지금 비록 힘들고 지치더라도 이 마주함을 성실히 해야 하겠습니다.
아멘. 아멘.